안녕하세요. 저는 동작구 상도 삼 동 정도부동산 공인중개사 현금복입니다. 저희 남편분과 함께 현재까지 영업을 해왔습니다. 오로지 둘이서만 열심히 영업을 했는데 글쎄 잘 했는지 잘 못했는지는 잘 모르겠네요.
동작노인
텔레비.
집 보러 가서 이제 사람들이 보통 이제 눈에 보이는 것만 이렇게 또 훑어보잖아요. 그런데 눈에 보이지 않는 부분, 뭐 여기 뭐 장롱 뒤 같은 그런 거는 볼 수가 없어요. 그런데 그런 거에서 나중에 문제들이 좀 발생을 하더라고요. 너무 바짝 붙여놔가지고 곰팡이가 나오는 경우도 있고, 베란다 같은데, 그런데 이제 물 새는 부분, 수압이 낮다거나 사용하는데 이제 불편한 점, 이런 것들을 이제 직접 거기 사시는 분한테 물어보는 게 좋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해요. 계약을 할 때는 개업 공인중개사하고 계약을 하고 있는지, 그리고 이렇게 등기부 등본이라든지 그런 거에 이제 소유자, 어? 권리관계 그런 것도 확인을 해야 되고, 그리고 그 집에 혹시라도 등기부상에 어, 근저당권이 있거나 그렇게 된다면은 그건 좀 위험하거든요. 그래서 그런 것도 이제 계약서를 쓸 때 그거를 말소한다든지 또는 뭐 더 이상 쓰지 않는다든지 이런 조건들을 다 걸어 놓고, 그 다음에 이제 이사 딱 들어가는 시점에서 확정일자와 전입신고를 똑같이 해야만 문제가 없어요. 어, 도배나 장판은 들어갈 때 육안으로 다 확인을 하고 들어가기 때문에 그걸 가지고 주인한테 해달라 말라는 못해요. 하지만 이제 또 다른 문제는 뭐 보일러 같은 게 에, 사용을 하다가 본인의 부주의가 됐을 수도 있고, 아니면은 먼저부터 그랬던 거를 어, 그 기간을 보고 이제 이 얘기를 해야죠. 근데 이제 뭐 보일러가 완전히 이거 너무 오래돼 가지고 새로 갈아야 한다 그러면 그건 주인이 해줘야 돼요.
일단은 요즘 뭐 대, 정부에서 대출을 너무 많이 해주니까 막 대출을 그냥 끌어다가 그러고 이제 투자를 하시는데, 대출은 최소한 삼분의 일 정도. 그 다음에 이제 환금성도 있어야 돼요. 집이 어, 빨리 팔리고 내가 어, 팔고 싶을 때 뭐 한 오백만 원 정도, 그 정도 손해보고 던질 수 있는 그런 환금성이 있는 그러한 집들을 해야지, 무조건 올인했다가 어떠한 상황이 발생이 되면 그걸 건질 수 있는 방법이 없잖아요. 환금성도 안 되고 대출도 대출이자가 올라가면 뭐 감당할 방법이 없거든요. 그래 그런 거는 조심해야 될 것 같아요.